아, 제가 서품식 때도 첫미사 때도 막 떨고 그러지 않았는데 오늘 이상하게 심장이 두근두근대고 손에 땀이 이렇게 많이 나네요. <laughs> 예.
그런데 여기서 살면서 작년 초에는 아, 일 년만 더 있고 싶다.
제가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성당에서의 모든 기억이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신부님.
훗날 큰 사제로 성장하시기에 좋은 밑거름이 될 수 있겠다는 말씀을 감사한 마음에 담아 조심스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더 큰 사제되어 돌아오시라고 힘찬 격려의 마음으로 신부님을 보내드립니다. 이원광 사도요한 신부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십시오.
찾아가는 사제, 이웃이 되는 사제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미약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세종시 와프대장 이원광 신부님입니다.
인연이라는 이름에는 추억이 깃들었고 주님의 부르심으로 서로를 만났으니 사랑을 나누는 것이 우리의 소명이라면 하나님의 보살핌이 함께하리라. 가서 너희도 그렇게 하여라. 나의 아들아, 사랑의 이름을 전하는 한 송이 장미처럼 하느님 좋아오니 저희가 당신 앞에 비오니 여정을 떠나는 나그네에게 강복하시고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는 뜻으로 인도하여 나눴던 진한 웃음들이 그에게 힘이 되고 새로운 희망을 펼치도록 하소서. 여정을 떠나는 나그네에게 강복하시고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는 뜻으로 인도하여 나눴던 진한 웃음들이 그에게 힘이 되고 새로운 희망을 펼치도록 하소서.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폭풍우를 뚫고 간다. 이 바람에 흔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그분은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내 삶의 항해 빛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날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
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와서 이십사 년 일월 어느덧 이 년 조금 일, 이 년 조금 넘는 임기를 마치고 떠나는 날이 다가왔는데요. 먼저 저를 이끄시고 돌보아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신학생 시절부터 신부님들이 인사 다니면 이제 젊은 신부님이건 원로 신부님이건 첫 본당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아니 다들 첫 본당 떠나온 지가 지금 몇 년째인데 아직 그놈의 첫 본당 얘기 왜 이렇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제 본당을 떠날 때가 되니까 어, 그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사랑할 형제 자매님들 이제 다사다난했지만 지난 이 년간 베풀어 주신 큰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저의 미숙한 모습으로 불편하셨다면 너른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더 드리고 싶은 말은 많지만 김대건 신부님의 마지막 말씀으로 작별 인사를 고하고자 합니다. 천국에 가서 만나 영원히 누립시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그리고 어, 울 것 같아서 다 부르진 못하겠고 제가 떠나면서 그냥 한 소절 부르고 가겠습니다. 스탠딩의 그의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감사합니다.
이원광 사도요한 신부님.
감사합니다.
예.